우리 대학 후문 대학로를 활성화하기 위해 전남대 후문 상가번영회가 모였습니다. 차를 막아 사람을 부른다는 취지로 차 없는 거리를 시행 중인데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? 박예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길이 좁아 차량이 지나갈 때마다 사고의 위험을 감수해야 했던 전대 후문 거리. 전남대 후문 상가 번영회에서 이를 개선하기 위해 지난 팔월 차 없는 거리를 조성했습니다. 이렇다 보니 후문 거리를 주로 다니는 학생들의 반응도 긍정적입니다.
전에는 이동할 때 차가 막 다니니까 불편하기도 하고 위험해 보였는데 어, 차 없는 거리가 운영된 후로는 어, 지나다니기도 편하고 좀 안전해진 것 같아요.
차 없는 거리는 오후 네 시부터 열 시까지 약 여섯 시간 동안 상인들의 납품 차량을 제외한 모든 차량을 통제하고 있습니다. 강제적인 통제가 아니어서 관리가 어렵지만 설치하기 전보다 차량이 칠십 퍼센트나 줄었고 사고율도 대폭 감소했습니다. 번영회는 이 후문 거리를 안전상의 문제뿐 아니라 청년들의 문화 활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거리로 조성할 계획입니다. 지난 삼 일 후문공원에서는 대학로를 조성하기 위한 출발점으로 광주 이공삼공 대학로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.
대학로가 활성화되면 차가 없으면은 이제 다른 지역과 마찬가지로 이제 버스킹이라든가 또는 뭐 공연, 어, 뭐 비보이 공연이라든가 이런 자연스럽게 젊은이들이 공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확보가 돼서 분위, 그런 분위기가 조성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안전과 문화 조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기 위해 실시한 차 없는 거리. 전남대 후문 거리가 홍대 거리와 같은 하나의 지역 상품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CUB 뉴스 박예린입니다.